우리가 살아가면서 버려야 할 것들. 일. 최대의 강적 게으름. 이. 낙천적임을 빙자한 정신적 게으름 안일함. 삼. 일을 벌려놓고 수습은 떠넘기는 무책임함. 사. 목표 없이 시간만 축내는 무기력. 오. 남의 단점은 지적하고 나는 완벽하다고 믿는 교만함. 육. 분별 없이 여기저기 휩쓸리는 미련함. 칠. 타인과 나를 기만하는 거짓말. 팔. 남이 잘되면 배 아파하는 쓸데없는 질투심. 구. 자신의 성장을 가로막는 핑계 변명. 십. 남에게 의존하려는 어리석음. 십일. 조금만 힘들어도 도중에 포기하는 냄비 근성. 십이. 우유부단한 성격을 착한 성격으로 착각하는 무분별력. 십삼. 한치 앞만 보고 멀리를 보지 못한 계산법 얍삽함. 십사. 약한 자는 무시하면서 강한 자에게 아부하는 비굴함. 십오. 화가 나면 이성을 상실하는 무통제력. 십육. 나를 남에게 맞추지 않는 무배려. 십칠. 겉으로만 판단하는 편견. 마음이 가난한 자는 필요 없는 것들을 버리지 못하고 소유하려 하고, 마음이 부자인 자는 필요 없는 것을 과감하게 버리고 필요한 것을 소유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행복의 비결은 필요한 것을 얼마나 많이 갖고 있는가가 아니라 불필요한 것에서 얼마나 자유로워져 있는가에 있으며, 우리가 걱정해야 할 것은 늙음이 아니라 녹쓰는 삶입니다. 난 원래 그래 라는 말은 자신의 단점을 합리화시키는 말일 뿐입니다. 나쁜 습관과 본성을 이기는 건 좋은 습관의 힘입니다.